자, 볼게요. 병명 일부러 안 넣었어. 너무 많아서. 사람 머리 어디서 열이 날린지를 생각을 하고 거기에 따라 assess 가는 거예요. 자, 언제부터 열이 났어요? 열이 지속적으로 났나요? 났다가 안 났다나 하나요? 아니면 한 번 열이 있을 때 계속 되나요? 열의 양상, 제일 처음에 했던 패턴들에 대해서 먼저 파악을 하고요. 자, 그 열이 어디서 쟀는지. 구강, 항문, 겨드랑이. 그래서 그게 진짜 열인지 몇 도까지 오르나요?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정상 체온까지 열이 떨어질 때도 있나요? 근데 이것이 그렇게 큰 의미가 있지는 않지만 확인은 해줘야지. 열의 캐릭터를 파악해야 되고 언제부터 났는지를 확인해 봐야 되고 결국 이런 걸 보면서 탈수 정도를 파악할 수도 있어서 그래요. 그래서 이런 거지. 감염, 뇌수막염, 폐렴. 지금 뭐 얘기한 건지는 다 알겠죠? 감염인자, 감염인자, 비감염인자 늘 다 확인을 해봅시다. 자, 다른 동반되는 증상이 있나요? 물어보면서 우리가 잊지 말자고. 탈수 증상. 자, 전신적으로 비감염 문제 있는지 없는지, 혹시 오한 있고 체중 감소, 피로, 야간 발한, 근육통 이런 거 있는지, 혹시 신경계 쪽 문제 아닌지, 호흡기계 쪽 문제 아닌지, 소화기계 쪽 문제 아닌지, 배뇨기계 쪽 문제 아닌지, 아니면 질분비분이나 질출혈이 있으면 골반 쪽 문제, 그다음 피부 결체 조직 문제가 있으면 피부 발진이나 관절통 있는지, 그쵸? 쯔쯔가무시 같은 거, 말라리아 같은 거, 연조직염 같은 거, 피부 쪽 결체 조직에 문제 있는지 더 favor 하는 데를 중점적으로 물어보는 거예요. 신경학적 증상이 딱 맞다고 얘만 물어보는 게 아니라 적어도 한두 개씩은 다 확인해서 다른 데 가능한지는 정말 물어보고 싶은 게 많겠죠. 자세히 물어보셔야 될 파트는 자세히 물어보는 거지. 봤는데 소변 보는데 불편한 사람이 왔을 때 가래 양상이 어떤지를 열심히 물어보라는 얘기는 아니야. 소변 증상이 열심히 물어봐야 되는 거지. 그쵸? 설사를 많이 하고 배도 아픈 사람인데 거기다 대고 팔다리 힘 빠지냐고를 열심히 물어볼 필요는 없지. 근데 신경계 쪽으로 assess하고 있는 거는 확인해줘야죠. 하나에 의한 열이 아닐 수도 있어서 그래요. 외래 환경에서도 똑같거든요. 자, 팩터. 똑같아. 뭐 확인하는 것도 같은 거잖아. 야외 활동 안 했는지, 어디서 사는지, 말라리아 같은 거, 그다음에 가을철 열성 질환 같은 거, 최근에 여행 다녀오는지, 평소와 다른 거 음식 먹었는지, food poisoning 같은 거, 벌레 물린 적 있는지, 동물에 접촉한 적 있는지, 위험한 성관계 하지 않았는지, 이런 팩터들은 다 확인해줘야 되는 거죠. 그쵸? 우리가 물어보는 히스토리라든지 아니면 피지컬 상에서도 알 수 있지만 히스토리 앞에서 나온 그 associated symptom 자체에서는 보는 것보다 뭔가 원인이 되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으니까.
그 다음, 자, 최근 복용 중인 약이 있나요? 약물에 의한 거 확인하는 거고요. 해열제를 드셔서 효과가 어느 정도 가는지도 확인해 보면 좋겠죠. 술, 담배, 직업 물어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, 가족 중에 유사 증상 있는지 아니면 자가면역 질환 있는지 확인해 보면, 그치, 자가면역 질환에 의한 비감염성 발열 확인해 볼 수 있겠죠. 최근에 수술 받으신 적 있는지. 자, surgical site infection과, 그치? 그러니까 수술 부위 감염과 또 그래, 무기폐로 인해서 비감염성 발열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볼 수도 있고요. 자, 과거에 결핵, 간질환, 고혈압, 당뇨, 그 다음에 건강검진 상에서 무언가 앓고 있었던 기저질환들, 그 다음에 월경력, 생리양 변화, 임신 가능성, 질분비물, PID 같은 infection들, 골반감염, 아마 발열 쪽이라기보다는 질분비물이나 질출혈과 동반된 열로 나오겠지만 어쨌든 여성력도 이런 쪽도 확인해 봐야겠죠. 남성일 경우에는 그치, 요도분비물 같은 거 있는지도 확인해 볼 수 있지. 최근에 위험한 성관계 가진 적 있는지도 확인해 볼 수 있겠고.